저희를 위한 자비의 이신 예수 상심에서 세척로놓은 거룩한 피와 물이시여 저한 방식교의 탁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게 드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골르파세안의 마리아와 마리아 막다레나가수 있었다. 자비로 오신 주 예수님, 저희는 주님께서 권한받으실 시간에 주님의 어머니, 사랑하시는 제자, 신앙신 이쁜 애인들과 함께 십자가 아래에 서 있습니다. 저희는 하늘의 자비를 흠수하는 수많은 사람들과 기도 안에서 함께하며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저희를 위하여, 그리고 온 세상을 위하여 주님께서 이루신 위대한 업적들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구원해주시고 자비어머니를 보내주시며 그 어머니의 중재를 통해 저희와 온 인류에게 베풀어주시는 모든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비통스러운 순환금을 의지하여 자비로신 넘으리 함께 지나오니 저희 가정에, 저희 국가 조국에, 원세계와 섭교회에 필요한 원총을 베풀어 주소서, 또한 죄인들의 변화를 위하여, 수도자들의성화을 위하여, 임종자들의 선종을 위하여 기도드리며, 특별히 하님의 자비가 절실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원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하시며, 아버지의 이름이 거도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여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게 지않하시고 아리소소 아멘. 천주의 도마리아 기뻐소서. 주님께서 기이주의 목대시며 의 아들 예수님 또한 시나이다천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아멘. 천주의 천주 성모 창조를나이다 그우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마리아께 대변하시고 분시여 피라도 통찰해서 고난을 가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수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간의 주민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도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우리로부터 산후와 주님을 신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복변된 교회와 모든 성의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구하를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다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자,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자, 온 세상의 자비를 소서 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와온세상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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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와온세상 자비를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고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영원과 신성을 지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삶을 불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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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와온 세상의 베풀소서 예수님 수난을 보시고 저와온 세상의 서예수님 수난을 보시고 저와온 세상의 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가 지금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받시 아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So, y 온수상의 e o 를 c e t h i 님 I h e n e t 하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금 제와 온 세상에 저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하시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삼일 삼일을 복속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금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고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함을 받으나이다 예수님의 순하대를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삼일을 복속하사 예수 온 세상의 베푸소서. 예수님의 세상을자시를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온세상 자비를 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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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저와온 세상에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유를 베푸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를베푸서 거룩하신 하느님 찬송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유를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